박해나 핍박이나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라고 하셨습니다. 일반적인 어려움이 아닙니다. 복음과 전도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기독교회의 역사는 핍박의 역사입니다. 느부갓네살 임금이 자기 우상을 만들어 놓고는 공무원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게 절을 하도록 명령을 내린 것입니다. 다니엘서 3장 16절을 한번 보십시오. 다 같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입니다. 그게 뭡니까? 우상에게 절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참 이게 세계를 움직이는 왕 앞에서 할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말을 한 겁니다. 당연히 여러분 우상숭배가 뭐겠습니까? 고린도전서 10장 20절에 보면 귀신이 통로 삼는 겁니다. 귀신과 교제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절을 할 수가 없죠. 근데 그 다음 말이 참 중요합니다. 다니엘서 3장 17절입니다. 다 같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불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에서도 건져내시리다. 하, 참 이게 그 다음 말이 더 중요합니다. 이렇게 18절이죠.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그랬습니다. 먼저 성경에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게 참 멋있는 말입니다. 그 사람들, 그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의 신앙을 표현한 겁니다. 나는 절대 죽을지라도 우상을 섬기지 않겠다 이겁니다. 왜냐? 귀신 나부랑이한테 하는 거거든요. 참, 근데 신기하죠.
불에 떨어졌습니다. 지 스스로 떨어진 거예요. 왜냐? 병사들은 지 스스로 타 죽어버렸습니다. 너무 뜨거우니까. 그러니까 지 스스로 떨어진 거예요. 근데 거기에 뭐가요? 하나님 오신 사자가 하나 딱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느부갓네살 왕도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 이게 참 중요합니다. 이게 뭔가 이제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은 증거를 봐야 믿는 거예요. 증거를 보지 않으면 안 믿어요. 그래서 우리는 뭡니까? 증거가 분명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 십자가 부활, 예수 이름이 증거예요. 그걸 하나님을 믿는 증거예요, 우리가. 그 증거가 없으면 아무것도 되질 않아요. 참, 예, 참, 그 예수 이름으로 천사를 보내사 불 가운데 걸어다니게 한 거예요. 그게 뭡니까? 천사가 완전히 보호한 거죠. 그걸 봐야 믿는 거예요. 참 먼저 성경이 참 좋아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참, 그 말을 왜 뻗버렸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쓸데없이 이걸 해가지고, 아이고 참. 박해는 잘했는데 박해나 핍박이나 똑같은 말이에요. 일본이 한때 우리나라를 지배한 적이 있었죠. 일제 36년 억압기간이라고 그러죠. 근데 그때 모든 교회가 신사를 조그맣게 만들어 놓고 예배 전이나 예배가 끝나고 나면 다 절을 한 거예요. 근데 그때 손양원 목사와 주기철 목사님은 절을 안 했어요. 근데 얼마 정도 우리나라를 핍박했냐면 어느 정도냐면 신사 참배를 하는 거야. 근데 모든 교회가 다 절을 했어요. 근데 우리 성결교단하고 고신측만 절을 안 했다. 이게 참 중요한 신앙이죠. 근데 나중에 한경직 목사님도 자기가 신사 참배한 거로 회개했다 그러더라고요. 죽기 전에 회개했다 그러더라고요. 그건 참 잘한 건데, 근데 결국은 뭐냐면 다 절한 건 사실이잖아요. 왜냐, 죽을 줄 아니까. 겁이 나니까 절을 한 거예요. 근데 그때 부른 찬송이 뭔지 아세요? 493장이에요. 못이 박힌 널빤지를 대못을 박아놨잖아요. 그 길을 걸어가면서 부른 거예요. 한번 1절만 한번 불러봅시다. 493장이죠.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에 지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제가 이게 파리가 여기 와서 복음을 듣고 있어요. <laughs> 근데 이 찬송을 부르면서 그 목길을 걸어간 거예요. 참 그때 사모님이 감옥에 갇혔을 때 오셔서 그랬대요. 확 죽어버리라. <laughs> 순교하라 이거죠. 그 사모님도 대단한 신앙이었어요. 그분 때문에 우리가 우상 앞에 절하지 않는 교회가 된 거예요. 그분 때문에 우리가 복음 전하는 교회가 된 거예요. 그 사람이 순교했기 때문에 한국 교회를 계속 살려두신 거예요. 다른 게 없어요. 선진들이 그 신앙을 갖고 있었다고요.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선진들이 죽음을 각오하고 신앙을 지켰잖아요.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가 전 세계 교회가 지금까지 지탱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은 핍박을 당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어려움을 어떻게 잘 보고 해석하느냐가 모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어려움이 왔을 때는 하나님의 축복의 계획을 찾으셔야 됩니다. 제가 어려움 당한 사람을 보니까 큰 인물과 작은 인물이 분별이 되는 것입니다. 작은 인물은 자그마한 어려움이 왔을 때 못 견뎌합니다. 그리고 큰 인물은 큰 어려움이 왔는데도 잘 견뎌내는 것을 봤습니다. 큰 인물은 어려움이 왔을 때는 더 큰 축복을 찾아내는 것을 봤습니다. 여러분이 병이 들었을 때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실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경제 문제가 왔을 때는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할 기회입니다. 우리가 이유 없이 많은 욕을 먹을 때는 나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참 좋은 기회입니다. 자신을 봐야 됩니다. 제가 어제도 결혼식장에서 그랬죠. 상대방을 통해서 나를 보라. 왜 내가 어떻게 잘못했는가를 살펴보라는 거죠. 10절에 이랬습니다. 10절에 5장 10절이죠. 다 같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은 자는 어느 정도 복이 있냐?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가 전도자의 것입니다. 12절이죠. 12절 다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그랬습니다. 그거는 보이지 않는 영적 사실을 얘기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약속한 7가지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했느니라. 전도자들은 할 말이 없는 겁니다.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했는데 무슨 할 말이 있겠냐 이겁니다. 다 오는 겁니다. 그리고 핍박이 아닌 것이 있습니다. 첫째는 전에 있던 교회의 여집사님이 새벽 기도를 가서 너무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아침 10시까지 기도했습니다. 그 정신을 차리고서 깜빡했어요. 그래서 집에 돌아가 보니 남편이 화가 나가지고 출근을 안 하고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그 기도 끝나고 온 아내 보고 막 두드려 팼습니다. 그냥. 제가 그리고 다시 와가지고 교회에서 또 기도를 하더라고요. 제가 들었어요. 제가 핍박을 받습니다. 그 기도를 적당히 하고 가정에 가서 <laughs> 남편을 잘 바래다 줘야지. 왜 그 기도를 그렇게 한없이 끝도 없이 그렇게 하고 있어? 말은 안 했지만 속으로 그랬습니다. 그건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게 아닙니다. 지가 잘못해서 받은 핍박이죠. 어떤 남자분은 제가 봤어요. 가족들도 다 팽개치고 혼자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교회도 안 나옵니다. 그러면서 맨날 성경만 봅니다. 그러니까 집에 들어오니까 부인이 쌍욕을 하면서 <laughs> <laughs> 나가라! 이러는 거예요. 그것도 핍박이 아닙니다. 복음과 전도를 위한 핍박은 아닙니다. 지가 잘못한 거지요. 어떤 학생은 학교도 안 다닙니다. 예수 믿겠다고. 그래서 혼자 그냥 집에서 그냥 예수 믿는다. 그것도 핍박이 아닙니다. 아주 그것이 중요한 건데 여러분 꼭 내가 잘못한 게 뭔지를 깨달아야 됩니다. 뭐하러 10시까지 기도를 합니까? 그냥 적당히 하고선 그냥 가면 되는 거지. 그래놓고선 하나님 내가 핍박받습니다. 아이고, 그건 하나님이 들으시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참 조심해야 될 게 뭡니까? 복음과 전도를 위한 핍박이 돼야 됩니다. 복음과 전도를 위한 핍박은 다 밖에서 있습니다. 첫째는 전도자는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께서 마음속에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전도하기 위해서 나선 사람은 핍박을 받게 돼 있습니다. 첫째는 사단이 제일 싫어하는 것이 전도하는 것입니다. 사단이 제일 미워하는 사람이 전도자입니다. 사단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목사입니다. 근데 전도하는 목사입니다. 목사 한 명이 전도로 인생을 잡아주면 많은 사람이 전도 속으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는 강단에서 복음과 전도만 말해야 합니다. 강단에서 딴 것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 얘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야 모든 흑암 세력이 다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전도하는 목사입니다. 사탄은 복음과 전도에 관심 없는 한 사람을 가장 존경합니다. 복음과 전도에 관심이 없는 목사를 존경하고 또 존경합니다. <laughs> 마귀가 볼 때는 목사가 복음과 전도에 관심이 없다면 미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구원받았을 뿐이지 사단의 종과 마찬가지입니다. 사단의 종노릇 해주는 목사를 사단이 미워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자꾸 전도하고 또 전도하라고 하면 사탄은 굉장히 싫어합니다. 악랄하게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단이 제일 싫어하는 복음과 전도를 하니 핍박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단을 아는 오직 복음을 증거하면 반드시 우상에 빠졌던 자들과 종교인들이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탄을 아는 오직 복음을 증거하면 반드시 국가에도 영향이 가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마다 독재자들은 일어나서 핍박을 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250년 동안 로마 황제 10명이 기독교를 핍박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와서 원형 경기장에 묶어놓고 굶주린 사자들을 풀어놓아 산채로 잡아먹게 했습니다. 또 산채로 기둥에 묶여놓고 불태워 죽이기도 했습니다. 믿음 때문에 집과 재산을 몰수당하고 사회적인 신분을 박탈당하기도 했습니다. 황제 10명이 다 그렇게 핍박을 한 것입니다. 야, 참 이게 정치적인 핍박을 한 겁니다. 아, 참 정치가 진짜 무서워요. 이번에 문 서울시장이 되고 저 부산시장이 된 게 천만다행이에요. 이게 참. 야, 참 큰일 날 뻔했어요. 이게. 바리새 종교는 있어도 황제들에게 걸리는 대상이 아닙니다. 바리새 종교는 있어 본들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로마에는 예수 믿는 기독교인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우상숭배를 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법도 지키지 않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핍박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복음과 전도를 말하는 사람을 굉장히 싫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핍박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전도자가 축복을 받는 이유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 전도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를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누구든지 어쩔 수 없이 저주에 빠져 있는데 그 사람을 빠져나오게 하는 것이 복음을 말하는 전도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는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원죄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 지옥에서 권세에서 뽑아내는 것이 복음을 말하는 전도입니다. 그래서 축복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번째는 세 가지 핍박입니다. 5장 10절이죠. 5장 10절입니다. 다 같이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야 그랬습니다. 복음 안에 감춰진 영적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게 천국이 저희 것이며, 그러니까 복음 안에 감춰진 영적 사실을 말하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죠. 그리고 5장 11절입니다. 다 같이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그랬습니다.
즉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즉 영적 사실을 인하여 욕하고 거짓과 악한 말을 핍박하는 것을 전도 현장에서 많이 볼 것을 얘기하신 것입니다. 근데 아주 중요하죠. 여러분, 우리 전도 현장에는 사단이 눈에 안 보이게 있기 때문에 사람을 계속 핍박하는 겁니다. 5장 12절입니다. 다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하셨습니다. 사단을 아는 오직 복음을 전하는 올바른 선지자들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단을 아는 오직 복음을 전하는 올바른 선지자들을 핍박한 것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시대마다 거짓 선지자들은 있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은 복음을 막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은 전도자를 핍박하는 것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의 특징은 잘못된 복음과 틀린 복음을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말론으로 무섭게 만들어서 돈과 재산을 교회에 다 바치게 합니다. 그래놓고 교주가 그 헌금을 횡령하는 겁니다. 이장림 목사 보세요. 아주 한심한 신세가 되었어요. 그리고 아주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신천지 이만희도 보세요. 엄청 돈을 끌어들입니다. 라면도 안 먹는다고요? 지는 배가 터져갈 정도로 지금 먹고 있는데, 아, 이거 집도 엄청나게 크게 갖고 있어요. 양수리에 있잖아요. 그게, 이거 사기치는 놈입니다. 무슨 재림이 없습니까? 재림이 있어야 되죠. 왜냐하면 지금 남아있는 신자들이 있잖아요. 그분을 데리고 와야죠. 그 자기네 나라, 자기네가 이미 새하늘과 새 땅이 성취됐는데 무슨 재림이 필요합니까? 성령이 오시면 끝나는 거죠. 아, 제가 이렇게 보면은 성령 오신 게 재림이라고 얘기합니다. 틀린 겁니다. 성경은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다. 성령 시대가 끝난 다음에 재림이 있는 것입니다. 약속을 다 이루신 분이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셨으니까 다시 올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약속은 이루어지게 돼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세 가지 축복입니다.
10절을 한번 보십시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고 했습니다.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미 예수 이름으로 약속하신 하늘의 시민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천국을 갈 수 있는 축복도 주셨습니다. 이 땅에서 예수 이름으로 약속하신 하늘의 배경에 권세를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으니까 반드시 약속을 이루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12절입니다. 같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땅에서, 하늘에서 상이 크다면 이 땅에서도 예수 이름으로 약속하신 하나님 자녀의 7가지 축복도 큰 것입니다. 그게 뭡니까, 여러분? 이 땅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것이 정말 큽니다. 그 축복을 안 누리면은 우리는 계속 사탄의 저주와 재앙과 계속 그것이 물밀듯 닥쳐오는 겁니다. 반드시 누리셔야 됩니다. 예수 이름으로 약속하신 7가지 축복을 누리셔야 됩니다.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예수 이름으로 7가지 축복 누렸다 이러면 끝난다고 그러는 거예요. 아이고, 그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약속하신 게 있습니다. 성령 내주, 성령 인도, 성령 역사, 성령 권능, 성령 배경, 성령 권세, 성령 증인. 그게 예수 이름으로 다 약속하신 겁니다. 반드시 여러분, 예수 이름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 믿음이 살아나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12절에 그랬죠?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왜냐? 사탄을 아는 복음, 오직 복음을 전하는 선지자들이 받은 핍박의 축복을 전도자가 받게 될 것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복음 때문에 시간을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건강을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복음 때문에 인생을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후대를 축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복음 때문에 물질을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물질, 재물에 축복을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핍박은 100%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하나님의 시간표 핍박이라는 것은 예수 이름으로 영적 사실을 누릴 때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오는 작고 큰 핍박은 우리의 믿음에 더욱 뿌리를 내리게 하는 기회입니다. 중요한 것은 더욱 영적 사실을 누리는 기회입니다. 핍박은 기회입니다. 언약이라는 말씀은 영적 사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핍박이 올 때는 영적 사실을 예수 이름으로 깊이 누릴 때입니다. 저는 어려움이 참 많이 왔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깨달음이 있더라고요. 사람이 막 저를 욕하고 다닙니다. 그러면은 제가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내가 욕먹을 짓을 했나? 근데 저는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근데 그때마다 신기한 게 뭐냐면 더 겸손해집니다. 어려움이 계속 옵니다. 근데 이상하죠? 그때마다 뭔가 한 가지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이때는 파리가 몰려들 때구나. 그래서 어려움이 계속 오는구나. 그럼 내가 기도하면 되는 거지. 그게 끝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느 날 어려움은 싹 사라져 버리더라고요. 아주 중요한 겁니다. 모든 고난과 핍박은 영적 사실을 누릴 기회입니다. 여러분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사람이 나에게 욕을 하죠. 나를 돌아볼 기회입니다. 사람들이 어려움이 많죠. 파리가 몰려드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입니다. 여러분 가르쳐 주신 예수 이름으로 9가지 언약 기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믿음이 성장해 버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오는 작고 큰 핍박을 통하여 더욱 큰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게 하셔서 큰 핍박이 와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사단을 아는 오직 복음으로 약속하신 영적 사실을 누리게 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